이 김철광님은 주식 투자를 하시는데 직장 생활을 하시면서 주식 투자를 하시는 저희의 어찌 보면 롤모델이 되실 수 있는 분인 것 같습니다. 좀 내용을 보면 이분은 우리는 직장인이잖아. 단기 매매 이런 것은 불가능하니까 배당주를 노리는 거야. 고배당주. 연 배당률이 8%, 10% 이렇게 주는 회사들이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주식을 관심을 갖게 되셨다고 해요. 상사가 이렇게 얘기를 해서. 그래서 이제 고배당주에 관련된 내용들을 공부하시면서 맥쿼리 인프라 투자, 그 다음에 이 책을 통해서 사실은 선박펀드라는 걸 처음 들었습니다. 저도 이 책에서 트레바리라는 용어를 좀 쓰시거든요. 이게 트레바리가 유료 독서 토론 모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료 독서 토론 모임에 가면 좋은 분들을 많이 만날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우린 돈 내고 가는 거에 익숙하지 않아서 <laughs> 돈이 많지 않기 때문에 금액도 작아서 아직까지는 그렇게 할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이런 것도 소개를 좀 시켜주셨습니다.
멘토가 필요하다 그러셨잖아요.
<coughs> 멘토가 필요한데 돈 내고 하기에는 좀 그렇고, 이분은 핸드폰에 그 주식 프로그램 그것도 안 깔아 놓으셨다 그래요. 그리고 꼭 필요할 때는 이제 창고 같은 데 가서 보시고 업무 시간에는 절대로 보시지 않는다고 합니다. 본인이 알고 있는 지인이 있는데 이분도 전업 투자자신데 1년에 영화를 250편을 보신다고 그래요. 250편이면 거의 매일 보시는 거죠. 이렇게 보는 이유가 자기가 생각했던 그 방식이 장중에 생각이 변할까봐 아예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시는 그런 분도 있다고 하는데, 왜 이런 게 저거 있잖아요.
움직이는 주가를 보지 않겠다.
미국 영화 하나 있잖아. 빅볼이었나? 우리 유명한 그 여자 배우 남편.
브래드 피트.
브래드 피트가 한 영화.
<laughs> 그걸 또 맞춘다?
<laughs> 대단하다, 진짜. 어쨌든, 그 브래드 피트가 했던 영화가
와.
같은 세대인 줄.
빅볼인가 뭐 하여튼 그게 있는데, 빅볼인가 근데 그 내용이 뭐냐면, 미국에서 이제 그 NBA 리그에 최초로 통계적인 기법을 도입해서 그 구단을 최하위에서 최상으로 이렇게 끌어올린 그 일대기를 다룬 영화인데, 그 브래드 피트가 그 이제 야구라는 그 순간에는 야구장에 가 있질 않아요.
음,
가 있지 않고 어디가 있냐면 헬스클럽에 가서 달리기를 해요.
음,
아,
그러니까 자기가 생각했던 그 방향과 이게 흐트러질까봐 참아내려고 그 시간 동안은 이제 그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는 거죠.
음,
그것도 달리는 거죠.
음.
그래서 이제 제가 여기서 읽으면서 느꼈던 건 또 하나가 이분이 이제 좋은 종목으로 추천해 주신 게 한번 읽어볼게요. 510페이지에 현 정부의 주 52시간 제외 최저임금 인상으로 인해 단체 급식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던 기존의 중소자영업자들이 급속도로 쇠퇴하고 있으며 그들이 영위했던 소규모 사업장까지 대기업 계열사들이 속속 인수하면서 산업 재편 중이다. 이런 추세가 계속 이어지면 몇 년 뒤에는 몇몇 대기업 계열사 단체급식 제공사 위주로 산업이 재편될 것으로 보인다. 산업 재편이 완료된 이후에는 이들 업체에 대한 매출은 크게 증가할 것이며 수익성까지 계산된다면 그때 주가도 크게 상승할 전망이다. 저는 이 말이 100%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지인한테 이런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좀 물어봤거든요. 나중에 이제 지한이 아빠 투자잡설에서 한번 정리를 해서 소개시켜 드릴게요.
근데 이런 업체는 코로나 때문에도 되게 타격을 받은 상태 아닐까요?
저 이거 최근에 기사도 봤어요.
지금 그렇죠. 코로나 때문에도 타격도 받지만 이렇게 어려워지니까 결국 이제 그 산업을 접는데 자금력이 있는 대기업은 규모
못 버티고.
버티니까.
경제가 계속되니까 그런 것들을 해낼 수 있다. 대표적인 회사가 아워홈인가요?
아우, 그렇죠. 예.
그쵸.
그런 회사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몇 개 있는데.
구내식당으로도 많이 보이는.
예, 많이 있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회사들이 앞으로 되게 급성장할 것 같다라는 얘기를 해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하루도 빠짐없이 트렌드를 정리하는 단타매매 귀재라는 설산이라는 분의 사례가 나옵니다. 이분이 이제 주식 투자를 하기 위해서 이제 공부를 하시면서 매일 했던 게 하루에 매일 상한가 종목을 체크하고 매일 1000만 주 이상 거래되는 종목을 체크해서 그걸 5년 동안, 지금 주식 입문 5년 차인데 하루도 빠짐없이 이걸 하고 계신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한 3주 됐습니다. 이걸 똑같이 따라하고 있는데요. 일단 매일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힘들고요. 두 번째는 저는 이제 지식이 짧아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게 상한가 종목을 사실 이해를 하기가 좀 어려워요. 이게 왜 이게 상한가 가는지 잘 납득이 잘 안 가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해보니까. 근데 거래량 패턴은 하나 발견했는데 거래량이 1000만 주 이상 되는 주식들은 한두 번 상한가, 아니, 거래량이 터지면 한 2, 3일 후엔 상한가 가더라고요. 대표적으로 알아냈던 회사가 유니슨이 그렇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패턴은 이해는 했는데 이게 과연 정말 도움이 될지는 조금 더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소개시켜 주시는 분이 최고의 시스템 트레이더인 알바트로스라는 성필규님입니다. 이제 이거를 읽으면서 이분이 참 대단하시다고 생각은 하는데 이분처럼 인생을 살고 싶지는 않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분이 너무 고생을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세 번이나 이렇게 쓰러지시고 해서 뭐 우리나라의 지금 현재는 최고의 시스템 트레이더가 되셨다고 하더라고요. 되셨다고 하는데 그래도 이렇게까지는 하고 싶지 않다는 생각이 드는데 여러분들은 어땠어요?
그쵸. 그렇게까지 실패를 맛보고 싶지도 않고, 너무 처절,
이분이 하루에 12억 8천만 원까지 잃어본 적도 계세요.
그래서, 그 진짜 대단한 건 그렇게 계속 실패를 했었잖아요. 그런데도 어떻게 그런 돈이 계속 나올까?
그 믿고 맡겨주시는 분들이 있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뭐,
그니까요. 그게 참 대단하더라고요.
그래서 적게 시작해서 얘가 다시 불려주니 다시 또 누군가 맡기는 사람도 있고 막
네. 그러니까
음,
이렇게 되는.
한편으로는 아 이렇게는 좀 그렇지만 한편으로는 또 와, 이렇게 계속 불려나갈 수만 있으면 그러니까 이게 몇 번 되면 그 다음에는 조금 실패를 하더라도 다시 금방 일어날 수 있겠다는 스스로에 대한 믿음이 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음,
저는 이게 그 시스템 트레이딩에 대한 얘기를 듣긴 했어요. 굉장히 오래전부터 이제 나왔던 얘기기도 하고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률이 높다는
음.
음,
얘기들도 하고 근데 요새 그 그게 펀드인지 뭔지는 모르겠는데 뭐 예를 들면 저희 IRP도 그렇고 이렇게 자산을 운영을 하기 위해 막 이렇게 설정하는 것들이 되게 많아졌잖아요. 저는 IRP가 그거를 설정해서 운영할 수 있다는 사실을 최근에 알았지 뭐예요.
음, 음,
근데 거기에서 이 선택을 하다 보니 AI, AI 유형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시스템 트레이딩을 돌려서 얘가 알아서 운영을 하는. 네.
아,
그래서 그 요새 왜 카카오페이에서도 나오는 것 같은데 1,000원으로 주식 투자한다 아니면 알모으기.
예, 아, 예.
알모으기 아세요? 네. 1원으로도 투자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거기에서 그 투자했습니다 이러고 나온 게 미래에셋 어쩌고저쩌고 AI 뭐예요. 그러니까 그런 류의 것들이 이제 발전한 거죠, AI로. 시스템 트레이딩 자체가. 그래서, 한번 <laughs> 믿어볼 만하지 않을까.
사람의 마음이 흔들려서 잘못 선택하는 일은 없겠네요.
그쵸. 그 여기서도 이분도 그렇게 나오잖아요.
음.
시스템이 맞았다, 이런 <laughs> 경험.
이게 시스템 트레이딩이 이제 그 방금 말씀하신 건 좀 더 진화된 거고, 이분이 하는 시스템 트레이딩은 뭐냐면 주식과 선물 옵션을 섞어서 하는 거예요.
음,
무슨 얘기냐면 주식은 주식이 전부 다 상한가에 갔어요. 그러면 우리나라의 국부가 30% 성장하는 거죠.
음,
그죠? 총 시가총액이 1,000억이었는데 모두 다 상한가 가면 그날 저녁은 1,300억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선물과 옵션은 따는 사람이 있으면 반드시 이는 사람이 있어요.
음.
선물과 옵션은 제로섬 게임이에요. 그래서 시스템 트레이딩이 대표적으로 어떻게 하냐면 오늘의 주가의 폭은 요만큼이야. 예를 들면 3%라고 설정을 해요. 그럼 요 3%로 설정한 요 안에만 들어오면 수익을 크게 낼 수 있도록 선물 옵션을 거는 거예요.
아,
반대로 근데 얘가 이 바깥으로 터져나가면 어떻게 되느냐?
아,
그럼 망하는 거예요. 반대로 오늘은 이렇게 떨어질 거야 라고 생각을 하고 이 떨어지는 폭이 클수록 선물 옵션을 크게 거는 거예요. 근데 만약 얘가 안 떨어지고 올라가잖아요.
아,
그럼 망하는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 정확하게 뭐 이런 비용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홀짝 게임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만든 포지션만큼을 크게 해서, 왜냐하면 선물은 옵션 이 증거금이 작으니까 크게 해가지고 이 폭 안에 들어오든가 반대로 이 폭 바깥으로 벗어나든가 이렇게 만들어 놓고 선물 옵션을 걸면 만약에 이 폭 바깥으로 벗어나게 했다 라고 하면 생각해 보세요.
음,
주가 지수가 예를 들면 지금 시장이 평탄해서 1, 2%만 움직여. 근데 3% 이상 바깥으로 벗어나게 해서 걸면 누구나 다 1, 2%밖에 안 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 반대로 거는 거는 생각을 못 하거든요, 사람들이. 근데 선물 옵션은 어때요? 누가 따면 반드시 누가 잃게 돼 있어요. 그럼 모든 사람은 다 1, 2%에 움직인다고 선물 옵션을 걸겠죠. 그래서 1, 2%만 움직였어. 그러면 이 사람들이 돈을 따가는 거야. 근데 제로섬이기 때문에 따가는 놈이 많으면 내가 갖는 포지션은 작은 거야. 근데 이걸 넘어서잖아?
음,
넘었으면 모두 다 잃고 내가 다 따는 거야.
음,
그러니까 리스크가 매우 크죠. 매우 큰데 저도 여기까지는 하고 싶진 않아요. <laughs> 근데 장기적으로 이 얘기를 들어보면 주식에서 꼬라박잖아요. 꼬라박으면 적은 돈으로 큰 돈을 벌 수 있는 게 선물 옵션밖에 없대요.
음.
그래서 꼬라박으면 선물 옵션 가고 이렇게 계속 가서 결국엔 알거지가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시스템 트레이더인 알바트로스 송필규님이 주식 투자에 대한 네 가지 원칙을 좀 말씀해 주셨어요. 742페이지에. 첫째, 자신이 어떤 투자자인지 알고 자신만의 길을 정리하세요. 둘째, 게임의 법칙을 파악하고 싸워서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겨놓고 싸워야 합니다. 말이 굉장히 심오하죠. 셋째, 자금 관리를 생명처럼 여기세요. 넷째, 겸손하고 꾸준히 노력하세요. 다섯째, 투자 심리를 꿰뚫으세요. 근데 이 정도 하면 그냥 무조건 부자가 될 것 같은데.
고수죠. 그쵸.
어쨌든 급수가 낮은 자일수록 작게 여러 번 벌고 크게 한 방에 잃는다.
투자자가 자신의 투자급수가 궁금하다면 자신의 계좌를 보면 된다. 눈에 보이는 것만 믿어라. 강한 자가 고수가 아니라 살아남는 자가 고수다. 자, 이렇게 허영만 작가님의 주식타짜를 리뷰했는데요. 주식을 처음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강추하고 싶습니다. 정말 좋은 책인 것 같고요. 종합평가하겠습니다.
네. 종합서평은 저는 권장도서. 선택적으로 저 많이 추천하고 싶더라고요. 이렇게 많이 읽어보면 전반적으로 약간 좀 시야를 넓힐 수 있지 않을까 생각했고, 그리고 이게 만화로 돼 있다 보니까, 그리고 인터뷰한 내용이니까 그 사람의 얘기가 있잖아요. 되게 재밌게 읽었어요. 그리고 이 안에서 이분들의 기준, 이분들이 어떻게 해왔는지를 간접적으로 경험할 수도 있었고, 그래서 되게 유용했었고, 또 쉽게 쓰여 있고, 심지어 만화로 표현을 했잖아요. 그래서 누구든지 쉽게 한 번쯤 읽을 수 있는 책이 아닌가 합니다.
네. 분석평가해 주십시오.
네, 책 읽는 시간은 페이지가 굉장히 두껍기 때문에 되게 처음 읽을 때부터 사실 쫄았는데 만화책이라 생각한 것보다는 굉장히 적게 걸립니다.
맞아요.
그냥 만약에 하루를 투자해서 읽는다면 한 네다섯 시간 정도면은 이제 충분히 읽을 수 있고요.
맞아요. 맞아요.
이제 쪼개서 한다면 한 일주일 정도면 하루에 1시간씩 일주일 정도면 충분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주변인에게 추천할 의향이 있는가? 저는 주식을 잘 모르는 사람이더라도 주식에 관심을 갖게 하기에는 충분한 책이라서 적극 추천하겠다. 심지어 저희 12살짜리 딸내미도 봤습니다.
좋다고 하던가요?
재미없다고 합니다.
<laughs>
<laughs> 만화책이 뭐 이래? 이러면서 <laughs> 내려놓긴 했지만 어쨌든 읽어내기는 했다.
그치, 그치. 생각했던,
<laughs> 책값이 아깝지 않은가? 전혀 아깝지 않습니다. 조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정말 재밌게 읽었고 또 짧은 시간 여러 번 <laughs> 읽으신 분들 계시니까.
그쵸.
그리고 저희의 경제적 자유 목표 달성에 도움이 될 수 있는가? 경제적인 뭔가에 도움을 줬다기보다 나만의 원칙을 찾아갈 수 있고 내가 뭔가를 하는데 굉장히 큰 도움을 준 책이라 굉장한 도움이 될 것 같다라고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저희 세 명은 다 주린인데 이런 나름의 자기의 판단 근거를 만들고 또 주식 투자에 관심을 갖고 실행을 할 수 있는 상당히 좋은 재밌었던 책인 것 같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꼭 한번 사서 읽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